안녕하십니까, 안희환 목사님. 저 이상철이라고 합니다. 제가 영상 목사님께 전해드리고자 하는 영상 메시지는 제가 지난 주일날 한번 찾아뵈었습니다. 매일 수신도 안 되고 연락처도 없고 해서 직접 찾아가 보는데 제가 목사님 교회를 거의 7년 만에 방문을 하게 되었거든요. 7년 전에 제가 시인들의 산책이라는 낭독회에 참석한 이후에 거의 7년 만에 뵙게 되었는데, 제가 어쩔 수 없이 섬기고 있는 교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차비 들여서 먼 거리로 이동한 이유는 직접 찾아가서 면담을 하려고 했었는데 제가 사실 문자 메시지로 보내드린 것처럼 제가 이전에 콘텐츠가 있거든요. 그것을 목사님 영상에 공유하고자 할 생각으로 그거를 목사님을 배웠었는데, 그게 아니라면 그때 목사님이 쓰신 책을 제가 주셨잖아요. 그래서 그 책을 요즘은 또 북튜브라고 해서 단순히 책만 읽어주는 그런 영상이 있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저도 어차피 언어 순화도 할 겸 책을 그냥 읽어주는 영상을 몇 편 올려보았는데, 그것은 그냥 책 읽어주는 남자라는 타이틀로 해서 목사님께 그것도 저자와 해당 출판사의 허가를 받아야 한다고 해서 일단 한번 검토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목사님 매일 수신도 되지 않고 직접 연락처도 없고 해서 직접 그래서 목사님이 시무하는 교회를 방문해서 직접 연락처를 안 했는데 일단 우선 문자 메시지로 일단 드려보았고요. 아직 자꾸 요즘 그 재난 문자가 자주 와서 제 그것이 수신이 잘 되지 않는 경우도 있어서 그런지 아직 답장이 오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혹시 이 영상 메시지를 혹시 보신다면은 문자로 한번 연락, 아니 그냥 답글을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는 제가 책정한 콘텐츠는 제가 이건 예행 연습도 하고 있는 중인데, 제목이 있어요. 지금 띄어쓰기가 안 되다 보니까는 그냥 헷갈릴 수가 있거든요. 한 문자 메시지를 받아보셨으면 한번 참고해 보셨으면 합니다. 그래서 나는 어딘가 대충 제가 무슨 말을 하려나 했나 보면 이게 혼자 하기는 좀 그렇고 해서 이 콜라보 형식으로 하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목사님, 목사님, 전화 목사님인 예전 한 17년 전에 이좋은 뉴스라는 인터넷 신문 기자로 처음 인연이 되었거든요. 그때 목사님께서는 고정 연재로 논설위원이라고 해서 했고, 저는 그냥 일반 시민 기자로 글을 기고하고 있었고요. 그렇게 해서 물론 교회도, 목사님 교회도 몇 번 출석을 했습니다. 그 당시에는 아직 청년 시절에 주로 청년부 예배만 드리다 토요일에 그러다가 기회가 돼서 한 주일 예배도 몇 차례 참석을 했었거든요. 그전에는 처음 목사님 처음 만난 곳이 참사랑교회 교회 기억하시죠? 그때는 다시 그때 신학교 동창이라는 하우양 목사님께서 그때 담임 목사로 있었는데 그때 뭐라고 해서 다시 임시로 맡았다고 그랬던 기억이 있었거든요. 그랬다가 거기서 좀 그때 좋은 뉴스 시민 기자랑 직접 만남도 갖기도 하고, 그때 목사님도 기자증도 있었고 있으셨죠. 제가 알기로는 그때 당시 이복재 기자님이랑 임성수 기자님 등이 참석을 했던 기억이 있거든요. 그 주변에 동태찌개를 먹던 기억도 있고요. 그렇게 해서 그렇게 해서 오늘 이제는 인연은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요. 지금 제가 동네 교회에서 출석을 하고 있기에, 그런데 그 동네는 제가 출석하는 교회는 신자 수가 1000명 안팎의 이렇게 중형교회거든요. 그런데 유난히 노인보다 아이들이 더 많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주제로 제가 영상을 정해보았는데 그것이 콜라보가 필요하더라고요. 제가 문자 메시지로 보낸 바와 같이 목사님이 기자 신분으로 이 제보자, 제가 제보자라고 치고 그냥 그렇게 해서 인터뷰를 하면, 기자가 인터뷰를 하면 기자가 설명해주는 형식으로 그렇게 해서 영상을 올리면 어떨까 하는 바람입니다. 그게 아니라면 그냥 목사님이 주신 책을 제가 읽어드리는데 그것도 직접 허락을 받아야 하기 때문에 다시 목사님께 이렇게 연락을 드리는 거고, 이렇게 해서 아니면 그 전에 같이 영상을 한번, 목사님 책을 소개하는 해드리는 영상으로 대신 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 영상을 아니면 댓글을 주셔도 좋고요. 이렇게 해서 제 책을, 목사님 책을 제가 읽어드리고자 함이 어떨까 합니다. 그러면 그래서 영상을 통해 이제 자주 뵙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목사님도 이제 다시 차츰 건강도 많이 좋아지셨다더라고요. 댓글 이전에 거의 목사님 영상을, 물론 썸네일만 보는 영상도 있고, 그렇게 해서 다 내가 다양하게 영상을 두루 보면서 그것을 복습을 하고 있으니까요. 그렇게 해서 그렇게 이제 오늘은 대체 연휴라 그런지 아직 그래서 연락이 되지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 참 아직 코로나가 여전히 창궐하고 있는 상황에서 아직까지 제한적으로는 현장 예배를 드리고 있거든요. 이번 달에서 다음 달 중에 위드 코로나를 시행한다고 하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일본은 이미 이달부터 위드 코로나에 들어갔다고 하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아직 통계도 작성하진 않고 있더라고요. 한때 일본에서는 2만 명이 넘게 나오는데 거의 2만 5천 명대를 정점으로 지금 다시 안정세를 보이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어찌되었든 오늘 목사님 집회를 많이 다니면서 그렇게 해서 바쁘셔서 아직 이 휴대폰 통화가 아직 되지 않고 접속이 되지 않고 있는 것으로 상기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목사님 아직 직접 뵐 언젠가는 또 인연이 기회가 된다면 언젠가 만날 수도 있겠죠. 아니요, 제 교회에서 목사님이 집회를 초청할 수도 있고, 아니면 목사님 교회에서 제가 출석하는 교회 담임 목사님을 집회에 초청을 하실 수도 있고, 그렇게 해서 서로 다시금 연을 이어갈 수, 간접적으로나마 인연을 이어갈 수 있을까 하는 기대도 됩니다. 그러면 오늘 저도 이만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께서도 이 영상을 보시면 댓글이라도 주시면 제가 직접 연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